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입니다. 자, 오늘은 퓨처스리그. 음, 자, 어제, 어제도 있었죠. 수담리그 육 라운드. 어제도 전영규, 어, 기사하고 뒀는데 어제는 졌습니다. 어제는 내용도 너무 안 좋고, 그래서 어제는 못하고 오늘 통화를 한번 해봤더니 어제는 초반, 초, 초반에 너무 큰 실수를 해갖고, 예, 완전히 자기, 어, 자기가 실수를 하는 바람에 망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초반에 망해갖고 뭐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중반에 기회는 한번 있었는데, 그래서 어제 거는 못 올리고요. 오늘은 이제 인터리그 사 라운드 셀트리온의 최현재 사 단인데요. 랭킹이 칠십칠 위입니다. 김채영 칠 단도 김상천이하고 뒀는데 이겼습니다. 오늘 원익 두, 두 팀, 두 명 다 이겼네요. 오늘 김은지 오 단의 흑번이고요. 최현재 사 단의 백 번입니다. 음, 어제도 뒀었는데 <laughs> 어제 바둑은 본인이 뭐 초반에 착각을 해갖고 완전 망했다고 그래갖고, 근데 어제 내용은, 내용도 안 좋고 그래서 제가 어제는 쉬었습니다. 자, 오늘은, 음, 야, 이쪽도 당하고 이쪽도 당하고 그러면 일반 저희 아마추어 같은 경우는 야, 이거 흑이 망했다 그냥 완전히 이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인공지능은 그래도 한 집, 두 집도 차이가 안 나네요. 그러니까 이게 참 바둑이 이래서 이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어, 초반 진행은 거의 오 대 오고요. 이제 승부처가 여기, 여기가 나오죠. 여기 나왔을 때 기세상 젖혔는데 이걸 끊어버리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첫 고비인데, 음, 김은지 오단은 일로 뻗었어요. 근데 요게 좀 안 좋다 그러네요. 여기로 뻗어야 된다 그러네요. 그러면 백이 놓으면 한 칸 띄고 놓을 때 여기를 뻗어야지. 이 자리 맞으면 안 되니까 그때로 이렇게 날일자 건너붙이고 놓을 때 놓으면 여기를 나가서 끊으랍니다. 그러면 백이 단수 치고 놓을 때 이걸 단수 치고 축이 안 됩니다. 이거는 장문으로 씌울 때 흑이 놓고 백이 잡을 때 단수 따먹으면 먹여치기. 그래서 백은 도망가고. 야, 이게 인공지능이 이렇게 이제 그래프, 좌상 그래프 보시면 알지만 이게 오 대 오입니다. 제가 그러잖아요. 인공지능은 타계의 명수라 이런 수순을, 야, 이거를 과연 기사들이 이걸 찾으면서 둘 수 있으면 진짜 인공지능 실력이죠. 근데 이제 김은지 오단은 여기서 위로 뻗습니다. 왼쪽으로 뻗냐 위로 뻗냐가 한 집 두 집 차이가 나요. 지금도 똑같이 이렇게 두라 그럽니다. 아까 진행하고 똑같죠. 근데 이제 차이가 여기를 두면 똑같아져요. 단수 치고 놓고 단수 치고 놓고 장문 씌우면 잡으러 가고 잡을 때 단수 따먹으면 먹여치기 해서 백은 도망가고 이렇게 해야 이제 오 대 오인데, 야, 김은지 오단이 여기서 이제 그거를 못 찾죠. 여기서 어디를 막냐면은 인공지능은 여기를 막으라 그러는데 이 시, 여기를 맞게 되죠. 사람의 심리가. 놓고 호구를 치니까 바둑이 그래프가 이제 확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초반에 판단이, 판단력이, 근데 김은지 오단은 이 백을 잡을 수 있다는 이제 감각적인 거죠. 수를 대충 읽었지만 어, 이거가 잡히기 전에 이걸 잡을 수 있다는 이제 뭔가 그 느낌이 오겠죠. 여기를 두는 거 보니까 수읽기를 했는데, 이 장문으로 수읽기를 했는데 막상 잡으러 갈래니까, 잡으러 가려면 여기를 둬야 되는데 여러분, 자, 이걸 단수 치고 놓고 따먹을 때 뻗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어떤 수가 있냐면요, 열로 단수를 치고 열로 단수를 치고 여기를 끊는 수가 있어요. 양단수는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걸 먹여치고 여기를 이어버려요. 그럼 따야 되는데 단수를 쳐버리면 이걸 이을 수가 없잖아요. 이게 다 잡히니까. 그러니까 여기를 놓으면 이렇게 해서 백이 살아버리면 이 흑이 이제 이게 후수로 살아야 되니까 이 그래프 보시면 알지만 구십오 퍼센트가 나와버립니다. 자, 요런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김은지 오단은 실전 심리상 하나 뻗었어요. 근데 뻗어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 이 수읽기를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는 외길입니다. 놓고 놓고 여기를 끊어요. 그럼 마찬가지로 흑은 지금 이게 먹여치고 이렇게 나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붙이고 나갈 수밖에 없어요. 이때 뻗는 수가 좋아갖고 이게 맛보기입니다. 흑이 여길 지키면은 백이 마찬가지로 찝어요. 당연히 이렇게 놓겠죠. 이때 먹여치고, 아니 먹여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여기를 놓고 이렇게 둘 수는 없잖아요. 단수니까. 이게 참 맛이 안 좋아요. 그럼 이렇게 놔야 되는데 이때 먹여치고 단수 치면 여기를 놔야 되는데 일로 단수가 돼요. 이으면서 단수가 되니까 이, 이 백을 잡는 수가 없어요. 절묘하죠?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김은지 오단은 이제 아까 했듯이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안 되니까 이제 한 수 늦추면은 되겠거니 하고 했는데 이것도 안 되는 수예요. 근데 먼저 먹여치는 바람에 이게 먼저 먹여쳐 버리니까 상대방이 수를 읽었다, 눈치를 챘다, 아 이제 안 된다 그러니까 더 이상 이걸 안 살려버리죠. 그래서 그만큼 흑이 조금 만회가 된 거예요. 백이 이걸 먹여치지 말고 이런 수술을 했었으면은 집 차이가 더 벌어지는데 여기를 단수 치는데 이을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살아버리고 이제 중앙 나오고 일 차적으로 이제 거기는 끝났습니다. 이 중앙 여기서도 이제 또 이제 승부처가 나옵니다.
자, 우리 아마추어들이 요, 요, 여기서도 이제 요, 요, 요렇게 나오면 되는데, 요 세 점을 공격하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이제 요거 상용의 맥점이죠, 여러분들. 우리 책에서 나오는 거. 여기를 벽을 만들기 위해서 끊고 놀 때 돌려치고, 백이 나가는 거는 이제 속수죠. 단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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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수 돼서 이 백이 진짜 위험하죠, 이거는. 이건 거의 잡힌다고, 어? 이제 그런 상용의 수법이요. 그래서 하나 끊고 잡을 때 단수 칠 때 나가면 나갈수록 벽이 생기니까 백은 그냥 따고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따고 팻감 쓰고 있고 딸 때 이거, 이거는 패를 할 수, 하면 안 되죠. 이 세 점이 지금 미생마라 놓고 도망갑니다. 자, 아직은 이제 칠십 대 삼십, 뭐 아직은 이 정도는 모른다 그랬습니다. 프로 기사들도. 단수 치고, 야, 여기서부터는 이제 정확합니다. 브루스 파판 두고요. 놓고 들여다보고, 야, 근데 여기 한번 보세요. 이걸 끊습니다. 이제 결과론적으로는 그래프, 인공 그래프는 이제 구십 퍼센트가 나와서 백이 이제 이겼다 그러지만 여러분, 이런 중앙바둑은 솔직히 대국 당사자들도 못 느낍니다. 이거 지금, 어? 백이 열 집 이기고 있다는 거를 여덟 집 이기고 있다는 느낌이 못 들어요. 이런, 이런 중앙바둑은 단수 치고 이제 뻗습니다. 연결하고 무리죠. 사실은 흑이 무리죠. 지금 아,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야, 근데 이제 여기서도 그 인공지능은 뭐라 그러냐면 이 흑을 버리고 두래요. 그래프 보시면 알지만 이걸 버리고 두랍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젖혀서 이 흑은 죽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두는 게 여기 놓고 백은 잡아야 되잖아요, 이거. 그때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렇게 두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면은 이, 이걸 죽이고 두는데도 네 집 다섯 집밖에 안 줘요. 이런 변신을 이걸 다 잡고. 그러니까 인공지능은 이런 변신을 잘해요. 개가가 되니까, 형세 판단이 되니까. 그렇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인공지능 얘기고요. 사람의 판단으로 이 흑을 죽이고 둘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살리죠. 그러니까 집 차이는 열일곱 집 차이가 나서 이제, 이제 바둑이 졌다 그럽니다. 열여섯 집, 열일곱 집. 야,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열일곱 집 졌다고 그러는데 인공지능은 이제 왜? 이 백이 다 타개가 된다고, 타개의 귀신이니까 인공지능은 타개가 되니까 당연히 열일곱 집 졌다 그러지만 인간의 시각으로 봤을 때 이게 뭐 쉽지는 않잖아요. 근데 김은지 다운 수가 나옵니다. 야, 이 수가 승부, 승부수고요. 이 수가 김은지 다운 수라고 <laughs> 제가 얘기를 합니다.
야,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요. 이 세, 여기를 끊었으니까 이거 살아라 이거예요. 근데 이때요, 백이 쉽게 이기는 방법이 뭐냐면, 지금 흑이 여기를 두니까 백이 스물다섯 집, 삼십 집 이기는 거로 나와요. 어떻게 둬야 이기느냐? 들여다보고 놓을 때 놓으면 흑이 여기를 하나 젖혀 놓으면 흑이 여기를 놔도 백이 이걸 놓고 따먹을 때 여기를 막고 놓으면 놔서 이 흑을 다 죽었다. 제가 봐도 죽었어요. 백이 이렇게 두면 깔끔했어요. 그런데 왜, 왜 이런 수를 프로 기사들이 이런, 이걸 놓쳐서 역전을 당할까요? 요 한 칸 뛰는 수가, 아니 요 한 칸 뛰면 요 두 점도 잡을 수 있고 요 세 점도 잡을 수 있고 간단하잖아요. 이건, 이거는 뭐 거의 죽어 있고. 더, 근데 삼십 집 이겼던 바둑 이걸 한 칸 뛰니까 열다섯 집으로 줄어요. 그러니까 열, 열세 집, 열네 집이 없어지는 수예요. 근데 그건 저희는 인공 그래프를 보면서 지금 말씀을 드리니까 이렇게 알지. 그러니까 쌍립을 쓰고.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아까 삼십 집 이겼던 바둑이 이제 열 집 이긴 거로 돼요. 이 중앙 바둑은 이렇습니다. 자, 이때 이제 김은지 오단에 또 흔들기죠. 놓고 여기 뛰니까 이제 여기 맞고 요거 이제 선수로 또 합니다. 요 겁을 주면서 찝고, 그리고 요걸 딱 살려버리니까요. 집 차이가 삼십 집이 갑자기 여섯 집, 일곱 집으로 줄어들었어요. 이제 이 백도 진짜 위험해요. 이것도 또 승부가 됐어요. 이제 들여다보니까 여기 이어달라 이거죠. 이렇게. 근데 이걸 있겠습니까? 들여다보고 놓으니까 놓고 있기는 뭐하니까 뻗으니까 이제 역전이 됩니다. 역전이. 여기서 딱 찝으니까 이때도 백은 이렇게 두래요. 이렇게 둬야 조금이라도 백이 좀 유리하게 나가는데 여기를 꽉 있는 순간 이 바둑에서 처음으로 역전의 수가 이제 그래프가 터집니다. 야, 그런데 무서운 거는 여러분, 김은지 오단이 지금 몇 수입니까 이게? 이게 백오십 수인데 처음으로 이제 영 점 일, 한 집, 한 집 이기는 이제 십 퍼센트 이기는 걸로 나와요. 이, 야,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이 백을 공격하기 위해서 브루스팟이 어딘가 보니까 여기 찍거나 여기, 여기, 여기 찍, 찝어도 이걸 따야 되니까. 그럼 뭐 단수 치고 이렇게 해서 이것도 거의 비슷하죠. 이쪽을 막아라 그러는데 정확하게 막습니다. 요거 선수로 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띄었어요. 여기 나와서 끊는 수 뭐 요거 노리는 거죠. 지켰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봐도 이쪽 백이, 이쪽 백이 위험하니까 뭐 이렇게 이쪽을 붙이거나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이쪽 약점을 지키기 위해서 뭐 이런 상형 수법이잖아요. 뭐 이쪽을 붙인다든지. 근데 갑자기 여기서 여기를 둡니다.
아니 지금 이거를 살리는 흙은 없잖아요. 지금 중앙이 위험한데. 그러니까 이게 패착이 마지막 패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최현재 사단이 백오십 수까지는 잘, 잘 두다가 이제 백오십 수가 이제 일종의 패착이 돼버리니까 흔들리는 거죠, 사람이. 갑자기 여기를 두면서 김은지 오단이 이제 찬스를 잡더니, 야, 이때부터 여러분들 이제 김은지 오단이 두는 거 한번 보시면요. 예전에 그 조혜연 구단이 한 말 있어요. 야, 김은지 오단은 한번 유리함을 잡으니까 자기가 어떻게 해보려고 할 때마다 빈틈을 안 보여서 그냥 어떻게 힘없이 졌다고. 근데 지금 여러분 여기 딱 나오는 순간 이제 조금 유리하거든요. 많이도 유리 안 해요. 근데 여기서 놓고 여기를 딱 지켜요. 그래서 아, 왜 이렇게 한가하게 지금 찬스를 뒀는데 한가하게 두나 그랬더니 결국은 이게 승착이 됐습니다. 이, 이쪽에 완벽하게 이제 뒷맛이 없어져 버렸어요. 여기를 빼고 이제 뭐 다른 뜻을 두면 이제 끊어지는 수 있고 어지럽잖아요. 근데 여기를 딱 지키는 순간 그래프는 떨어졌어요. 한 세 집, 네 집이 떨어졌어요. 근데 이 뒤로는 이제 안정적으로 두는데요. 한번 보세요. 따고 이걸 잡히고 여기 놓고 마무리합니다. 놓고 백이 여기 두고 지키고 놀 때 젖혀 있는 거 선수하고, 그 다음에 요거 잡는 거 요거 선수하고, 제가 놀란 수는요 이겁니다. 이거 이거 지금 열한, 열 집을 이기고 있는데 여러분 이거는 아마추어가 봐도 이 자리가 제일 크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중앙이 뭔가 좀 어지럽잖아요. 사람의 시각으로 봤을 때. 인공지능은 뭐 아수가 안 난다는 걸 아니까 손 빼고 두는데 사람의 시각으로는. 근데 김은지 오단이 여기를 딱 지켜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당연히 떨어, 열 집 이기고 있는 데서 일곱 집으로 뚝 떨어져요. 근데요 여러분 이게 잘 둔 겁니다. 이제는 큰 자리가 여기밖에 없잖아요. 없잖아요. 더 이상 다른 데가 없어요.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열 집을 불안하게 이기느니 안전하게 일곱 집, 여섯 집 이기는 길을 택하는 걸 보고, 야, 김은지 오단이 늘었다, 많이. 이제 판을 정리하는 법을 아는구나. 여러분 보세요. 지금 끝내기 뭐 계속 하는데 이제 어지러운 부분을 한 세네 집 손해봤지만 그래도 이긴다는 확신을 갖고 거기를 정리를 하고 나서 두고 나니까 더 이상 변화가 없어요. 이 바둑은 여섯 집 반 이겼어요.
이 중간에 뭐 돌 던졌죠. 야, 오늘 바둑은 아, 어, 그런 걸 이렇게 참고로 보시면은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이제 요거 인공지능을 놔보면서 이렇게 느낀 게 그거예요. 어제 바둑은 뭐 자기 입으로 초반에 착각을 했다고 하니까 뭐 그 바둑을 평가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갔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 용성전 여자 바둑, 오늘도 열한 시에 있었죠. 내일 김다정 오 단인가 어, 하고 또 열한 시에 대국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기면 또 그 삼 차 예선전이 있고요. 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